바람난 박민환이 와이프는 죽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야 하니까. 지혁 씨, 나 박민환을 유혹해야 해요.
내남편과결혼해줘 십삼 화 재밌게들 보셨나요? 채팅창 보니까 분노들이 <laughs> 폭발하면서 보고 계시던데 그래도 꽤나 웹툰의 어떤 큰 틀대로 가고 있습니다. 꽤 다르게 연출되는 부분도 많긴 한데요. 큰 틀은 결국 사이다로 가고 있으니까 오늘 제가 그 예고편 십사 화 예고편 보면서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.
내 운명이 양 과장님한테 옮겨간 것 같아요.
우리 언니 건드리면 가만 안 둬.
먼저 첫 번째 씬에서는 양주랑 과장님에게 자기의 위암과 어, 남편이 바람피고 그 남편에게 살해당하는 그 운명이 튄 걸 바로 잡는 장면입니다. 웹툰에도 나온다 그죠? 이 장면은 지원이가 조언을 해서 경찰에 신고를 합니다. 이때 당시는 간통죄가 성립되던 때라서 저게 경찰이랑 덮쳐서 바람핀 사람을 검거할 수가 있었습니다. 지금은 그게 없지만 그걸 잘 알고 있는 지원이었기에 간통죄로 신고를 해서 경찰이랑 그 현장을 덮칩니다. 물론 나중에는 몇 년 뒤에 간통죄가 없어질 것을 지원이가 알기 때문에 남편과 협의해주라 라고 말하면서 상당히 조건을 잘 이끌어내는 장면도 나옵니다. 그건 그렇게 잘 해결될 거고요. 여기서 골프채로 그 유리 테이블을 박살을 내버리는데요. 어, 정말 잘한 게 결국 위암 걸리고 남편 바람 피고 그 다음 저 유리 테이블에 밀려서 머리 부딪혀서 죽는 운명인 거잖아요. 근데 저걸 게임으로 해서 어떻게든 일어날 일은 일어난다. 저 유리 테이블이 깨질 그 미래를 미리 실행을 시켜버린 거죠. 그리고 저 빨간 구두, 저 빨간 구두를 신은 여자와 남편이 바람이 났었잖아요. 그게 정수민이었고 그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저 빨간 구두를 지원이 자기가 이제 신고 움직입니다. 운명을 컨트롤하는 방법에 이제 실력이 더 늘어있는 지원입니다. 계속해서 보시죠.
오유라도 두 사람의 행방을 찾고 있을 거고.
누가 더 빠르게 찾느냐의 문제겠네요.
나 사람 죽는 거 처음 봐.
안녕하세요. 정수민이라고 합니다.
자, 이 장면 보니까 이제 그 바람 폈던 지원이 엄마, 정수민 아빠가 죽네요. 여러분들이 정말 미워할 만한 오유라라는 캐릭터가 어, 이 둘을 죽입니다. 자살로 위장해서 보내버리는 것 같고요. 어, 편지 보니까 유서까지 각자 딸들에게 글을 남기는 걸로 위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나저나 편지 내용 보니까 뭐뭐 하는 뒤 뭐 이렇게 하는데 이 참 경상도 사투리를 참 못해요. 제가 부산 남자로서 <laughs> 왜 이렇게 경상도 사투리 재현이 잘 안 되는지 조금만 신경 써줬으면 좋겠습니다. 뭐뭐 하는 뒤가 <laughs> 뭡니까? 아, 각설하고요. 이렇게 보아가 세계관 최강자 빌런처럼 뭐 사람도 막 죽이고 죽이면서 나 사람 죽는 거 처음 봐 호들갑도 떨고 말이죠. 이렇게 밉게 나오는데 어, 저 어쩌려고 저러냐 할 텐데 어, 오히려 이 살인을 저지름으로 해서 오유라가 어떻게 날아갈지는 뻔히 이제 답이 나와버린 상황입니다. 살인을 청탁했던 사실은 어떻게 묻을 수 있을지 몰라도 그걸 묻으려고 진짜 살인을 해버렸어요. 예, 개작살 날 겁니다. 조금만 참으세요 여러분. 그 다음에 이 장면, 정수민이 자기 결혼사진 탁 엎어버리면서 오유라한테 직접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. 뭔가 딜을 할 것 같은데요. 그것이 오유라의 약점을 잡고 뭔가를 뜯어내려고 하는 건지, 아니면 오유라랑 손을 잡고 싶어서 자기가 직접 해보겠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서 좀 웹툰이랑 좀 다르게 갈 수 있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웹툰이라면 지원이의 죽음은 김자옥한테 넘어가고 정수민은 무기징역으로 감옥에 갇혀서 우리가 시원하게 생각할 만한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. 그런데 지금 정수민이 이렇게 깊게 들어간다? 너무 깊게 발을 담근다? 정수민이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요거는 드라마라서 어떻게 되어갈지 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.
강지원이 오늘 출근했어. 얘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다고.
얘한테 팔백억이 있다면 난 얘를 죽이면 안 돼. 그런데 내가 얘를 다시 꼬시면 팔백억이 그대로 나한테 오지.
자, 지원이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옛날에 아내의 유혹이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그때 생각이 좀 나네요. 지원이가 박민환을 유혹하고 있습니다. 웹툰에서는 박민환이 정수민과 결혼하고 난 뒤로 계속 지원이를 못 잊습니다. 예, 실제로 좀 못 잊고 지원이가 되게 매력적이게 더 아름다워지는 걸 보면서 아까워하죠. 드라마에서도 충분히 그런 느낌이 좀 남아있을 수 있고요. 그렇게 지원이가 박민환을 유혹하기 시작합니다. 왜 유혹하죠? 양주란 과장님을 위해서, 그리고 정수민에게 자기 죽음을 넘기기 위해서입니다. 일단은 박민환에게 내연녀가 생겨야 하고, 그래야 정수민에게 첫 번째 인생의 자기 모습이 투영되기 시작하니까요.
바람난 박민환이 와이프는 죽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야 하니까. 지혁 씨, 나 박민환을 유혹해야 해요.
그렇습니다. 바람난 박민환이 와이프는 죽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야 하니까 라고 그 운명을 그대로 재현시키려고 합니다. 상관없는 정도가 아니라 아내의 죽음에 보험을 들어서 큰 돈을 받아내려고 하죠. 웹툰을 또 살펴보자면 정수민도 죽이려고 하죠. 정수민을 여행자 보험 들어놔서 여행 같이 가자고 해서 죽이는 계획을 세웁니다. 그죠? 정말 쓰레기 중에 쓰레기 박민환입니다. 어쨌든 정수민 쪽에 그 운명이 흐를 수 있도록 본인이 직접 빨간 구두를 이제 신고 나타나서 박민환을 유혹해서 직접 내연녀가 되려 하는 것이죠. 웹툰에서는 그렇다고 실질적으로 뭐 바람피는 사이가 되어주진 않습니다. 그러니까 문자로 이렇게 바람피는 내연녀가 생기는 구도를 만들 뿐이었죠. 그러나 드라마에서는 어떻게 갈지 지켜볼 부분입니다. 오늘 이렇게 십사 화 예고편을 웹툰 내용과 빗대어가며 예상을 좀 해봤습니다. 아무래도 지금 갑자기 보아 때문에, 어, 오유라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스트레스가 좀 올라간 것 같은데, 결국 그게 좀 구도가 형성이 돼야 더 시원한 사이다로 박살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참고 사이다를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. 내일 십사 화도 제가 빠르게 리뷰를 정리해서 당일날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로 저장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실 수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명작 맛집이었습니다.